자, 이 작품은 우리가 이제 배를 매며라는 작품인데요. 어렵지 않은 편이기는 해요. 그래서 좀 특징적인 것들만 정리해주면 돼서 좀 쉽게 배울 수 있는 시니까 한번 좀 우리가 열심히 배워봅시다. 자, 영상 멈추고 역시 시 한번 읽어보고 들어와야겠죠? 자, 한번 볼게요. 일단 배를 맨다라는 어떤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즉, 이 시는요. 배를 매어본 경험을 바탕으로 아, 이 배를 매는 게 사랑과 굉장히 비슷한 것 같다라고 해서 둘 사이의 공통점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전개하는 유추의 전개 방식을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배를 매는 것처럼 사랑도 비슷하게 오는 것 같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경험을 통해 어떤 사랑이라는 보편적이고 추상적인 관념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특징적이겠네요. 그렇죠? 보편적이고 굉장히 추상적인 가치잖아요. 사랑은 눈에 보이고 형상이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렇죠? 근데 배를 맸다라는 거는 굉장히 구체적인 경험이죠. 이걸 가지고 아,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자, 한번 우리가 시를 들어가 볼게요. 아무 소리도 없이 말도 없이 등 뒤로 털썩 밧줄이 날아와 나는 화자죠. 뛰어가 밧줄을 잡아다 배를 맨다. 아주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배는 멀리서부터 닿는다라고 해서 지금 이 초반부 1연에서요. 배를 메어본 경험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했어요. 그쵸? 자, 지금 이 부분은요. 화자가 배를 메어본 경험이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그리고 나서 갑자기 뭐라고 들어가? 그렇지. 여기 보니까요. 사랑은 이라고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즉, 배를 메어본 경험에서 사랑으로 지금 의미를 유추로 지금 전개하고 있죠. 호젓한 부둣가에 우연히 별 그럴 일도 없으면서 넋놓고 앉았다가 배가 들어와 던져지는 밧줄을 받는 것. 봐봐. 사랑은 배가 들어와 던져지는 밧줄을 받는 것이다 라고 화자가 지금 새롭게 정의를 내리고 있죠. 화자만의 사랑에 대한 정의예요. 화자는 마치 사랑이 그렇게 배를 매는 일과 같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할 수 없이 배를 매게 된다. 자, 어찌할 수 없다라는 거 뭐야? 그렇지. 피할 수 없다라는 거죠. 즉, 화자는 사랑이라는 게 피할 수 없다. 즉, 운명적이고 불가피한 것이라고 보는 거죠. 자, 잔잔한 바닷물 위에 구름과 빛과 시간과 함께 떠있는 배. 배를 매면 이꼴 사랑이 시작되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사랑을 하면 구름과 빛과 시간이 함께 매어진다는 것도 처음 알았대요. 아, 구름과 빛과 시간이 함께 매어진다. 즉, 어떤 사람과 사랑을 시작하면 그 사람과 어떤 뭐 희망, 어떤 뭐 미래, 어떤 꿈, 뭐 모든 시간 이걸 함께 한다라는 표현인 거죠. 사랑이란 그런 것을 처음 아는 것이다. 빛 가운데 배는 울렁이며, 배멀기 아니에요. 배멀미가 아니라 이렇게 일렁이며, 즉 설렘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설레며 온종일을 떠 있다라고 해서 지금 배를 매는 어떤 구체적인 경험을 통해 사랑의 의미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렵지 않죠? 되게 간단해요. 그래서 유추의 의미를 지금 유추의 전개를 사용하고 있고요. 일단은 이렇게 배를 매는 경험에서 나의 어떤 사랑에 대한 정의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 사람은 사랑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해봤겠죠. 사색적인 성격을 가진 시고요. 또 사랑의 의미가 무엇일까에 대해서 성찰을 해봤겠네요. 성찰적인 의미의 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렵지 않으니까 다시 한번 읽어보고 질문 있으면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